라몬TV님이 떨어졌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레몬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위랑
어웨이 퍼퍼즈 540으로 순간이동했습니다.
언제였더라?
어웨이 퍼퍼즈 540, 레몬 0430, 9030 님을
어젠가? 아무튼 그거 했다는 월드에서 제가 해볼 건데 저기 웬 물? 야, 나 때리지 마.
안녕, 나는 슈퍼맨이야, 슈퍼.
야, 아무것도 클릭하지 마.
자, 봐봐, 나 잘 봐. 슈후!
야, 이거 복사. 야, 이거 좀 꺼내줘.
여기 있잖아. 후.
여기. 나 물 있어. 여러분, 제가 제 물낙 실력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소지품 유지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 저도 몰랐지? 오, 오프, 오프. 오, 나는 근데 안전해.
아, 여러분들, 전 물낙 잘하죠? 전 마인크래프트를 한 몇 일 차지?
너 2년.
키위야, 나 거기로 좀 순간이동할 수 있을까? 아니면 나 죽여줘.
킬 시켜? 킬 시켜. 야지, 너 죽여야지, 너. 실제로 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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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웨이 퍼퍼즈 540.
야, 왜 대답을 안 해?
아니, 왜? 네가 나 죽인 거 아니야?
응? 뭐야? 너 왜 저래?
<laughs>
너 빨리 내려와.
응?
거봐, 너 이상하게 됐잖아. 빨리 내려와. 너 왜 이거 해? 빨리 내려가기라 해. 내려가, 내려가.
알겠어, 물낙 할게.
내려가라.
나 물낙 잘해.
띠용.
뭐야,
띠용.
순간이동 시켜줄까?
응.
알겠어. 그럼 나는 순간이동을 맨 위에다가 순간이동 시켜줄게.
응.
나는 하늘로 날아가. 오!
어웨이 퍼퍼즈 540으로 순간.
뭐야? 침대 안전하지 않아? 침대? 침대 안전하지 않아? 이거 내 건데?
침대 안 안전해.
이거 내 건.
야, 키위야.
어.
레몬 0430 903.
나 원래 이거 잘하는데? 키위야.
<laughs> 내가 너 도와준 건데?
나 거기로 순동 중.
그럼 내가 좀비 소환해줄게.
응.
자, 여기. 자, 화염. 화염, 화염, 화염. 왜 화염 안 돼?
나 저 위에 올라갈래. 키위씨, 나 저 위에 올라간다고요.
아니면 내가 이걸 땅에 떨어뜨려 줄게. 물. 물 말이야. 응? 뭐야?
아이, 제작자 나한테 광고 뿌려.
뭐야? 그럼 내가 널 불태워줄게. 너 죽으려고 한다. 죽기 직전. 거기 레몬TV님.
응, 왜? 나 지금 광고 나와서 지금. 뭐야, 야, 왜 너 클릭했는데?
너 왜 안, 너 안 죽는데? 나 나갔다가 들어온다.
안 돼.
에이파파즈 540님이 게임을 떠났습니다.
어웨이 퍼퍼즈 540.
동아지야, 내 이름은 동아지. <laughs>
AWA549님의 똥. 싸고 싶다.
야, 나 들어왔어?
응.
뭔 소리예요? 너 물에 있지, 물. A 퍼퍼즈 540님이 여기 니마
알수
라몬 레몬TV
응?
넌 나를 배신하진 않았다.
구문 어웨이 퍼퍼즈 540님이 게임에
하나님,
야, 나 죽여.
참여했습니다.
나 죽여.
이거 죽여달라고?
응.
자, 그럼 뭐야, 나 왜 이렇게 렉 걸려? 너 일로 따라와. 용암에서 죽어야 돼.
몰라.
야,
어웨이 퍼퍼즈 540으로 순간이동했습니다. 어웨이 퍼퍼즈 540 레몬 0430.
레몬TV님이 0430 똥430은 아니죠? 뭐야, 이거 왜 공중에 떠있어, 이거? 물? 맞겠지?
어웨이 퍼퍼즈 540 시간을 14만 5천으로 설정했습니다.
레몬TV님!
왜?
근데 님 죽어보세요. 제가 님 죽여드릴게요. command 블럭으로.
야, 이 물을 왜 설치? 나 죽는다.
어?
오케이.
너 용암에서 죽지 말고 내가 죽여줄게. 저기요, 님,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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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여기도 있어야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안 돼, 육수! 육수가 돼버렸어. 너가 육수가.
육수?
그런데, 에? 뭐야? 리몬, 아니, 아하, 여러분, 레몬이를 위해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준비를. 자, 여기에다 용암 잠깐 자, 이 용암에다
<laughs>
여러분, 제가 레몬이를 위해 제가 준비를 했어요. 자, 이거 진짜 좋은 건데. 레몬아, 너 올라가봐. 내가 너 위에, 내가 너의 위에. 레몬아, 레몬아, 너 올라올 수 있어. 레몬아?
응?
레몬? 너 올라올 수 있어. 일로 와봐.
응. 그런데 나 숨 막혀.
이렇게. 아니야, 내가 너
바다의 심장 이런 거 나 해주지.
바다의 심장, 아! 여러분, 그러면 제가 물레베이터를 만들게요. 오늘은 물레베이터를 만들어 볼게요.
네, 여러분. 키위가 물레베이터를 좋아해가지고.
엘리베이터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레몬이가 너무 불편해하는 것 같은데 제가 이걸 안 만들면 진짜 레몬이는 너무 힘들겠네요.
응, 그렇겠지.
자, 여러분, 이거 진짜 준비물 많아요. 유리는 유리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다시마까지. 어이, 여러분?
야, 키위야, 왜?
나 오류 걸렸나봐.
서버 나가졌어?
다시 들어갈게.
응.
혼자서 서버가 끊겼대.
아하, 나도 지금 갑자기 서버가 이상해졌어. 갑자기 채팅이 갑자기 살려달라고 영어로 돼 있는 거야. 와, 나, 여러분, 봤어요?
어웨이 퍼퍼즈 540님이 게임에 참여했습니다.
오, 참여했다.
후. 여러분, 제가 이 물레베이터까지 만들 수 있는데,
키위야, 나 죽을게.
레몬 0430
난 너무 잔인해.
여러분,
90302 노.
거기 레몬아, 내가 너한테
키위몬. 야, 키모나, 키위몬. 야, 내 이름 레모몬이라고 해. 레모몬? 넌 키위몬.
내 이름은 레몬몬? 뭐라는, 아무튼 그렇게 불러.
나 게임 그만해야 돼. 끊어.
응.
어웨이퍼퍼즈 540님이 게임을 떠났습니다.
여러분, 소리 잘 들리시나요? 여러분, 키위가 그 전화 끊어야 된대요. 그래서 저 혼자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하려고 했었던 거는,
레몬 0430 9030.
아무튼 제가 하려고 했었던 건, 아니, 이건데? 네, 여러분. 이제 뭐를 할 건지 알려드릴게요.
레몬 0430 903.
이렇게 잡는 건데, 여기서 먼저 이렇게 떨어지다가, 여러분, 먼저 제가 할 것은 이렇게 잡아서 이 밑으로 해가지고 낙법을 하는 것이 계획인데,
레몬 0430 90.
오늘 못하는 거, 어떡하죠? 나 왜 자꾸 이래? 나 계속 벽을 느끼는데 진짜 벽이야. 이거 고수긴 고수야? 나 어제 이거 하려고 진짜 연습했는데. 이거 가지고 나한테 고수라고? 여러분, 성공했어요! 여러분, 성공했으니까 그 올라가는 법 좀 알려드릴게요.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아무튼 지금 제가 지금 못 올라갔으니까 이렇게 지금 보통 이런 곳에서 올라가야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계속 좌클릭인가? 그걸 계속 우클릭을 계속 거의 한 몇 번, 몇백 번은 계속 눌러줘야 저게 되거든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안녕! 지금 못하겠다.